1차 관리보다 하얗게 보이는 부위와 노랗게 보이는 부위는 더 안 좋아진 걸까요? 안 좋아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속에 있던 균들이 바깥으로 나오고 있다는 좋은 징후입니다. 한 달 뒤 모습인데 어떻게 보이세요? 점성출혈이 있던 부위도 비대하게 자라고 있던 큐티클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4주 후에는 또 3차 관리 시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집니다. 문제성 관리 재밌죠?